이 차식 한번 떠올려 봅시다. 바로 가는 거. x가 알파고 x가 베타인 이 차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했어. 그럼 어떻게 세우느냐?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로 세워도 돼요. 그리고 맨 앞에 계수는 몰라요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전개돼 있는 거 x제곱 마이너스 합x 더하기 곱은 영. 그리고 거기다가 괄호가 너무 이상하게 됐구나. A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죠. 근이 나왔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걔를 전개하는 것보다 그냥 바로 여기서 이거 나오는 거를 원합니다. 바로 오셔야 돼요. 여기는 두 개의 합, 여기는 두 개의 곱인데요. 명심할 것은 여기 마이너스가 있다는 겁니다. 지원아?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예요. 주어진 두 근을 합하는 거예요. 마이너스가 있건 플러스가 있건 간에 하나 더 하세요. 그 다음에 부호를 바꾸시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그저 곱하면 됩니다. 이게 이 차에 식 세우는 거거든요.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할 수 있겠니? 어, 그럼 바로 세워볼게요. 두 근이요. 삼하고 칠이래요. 마칠하자. 삼하고 마칠. 그러면 이렇게 세운다. 최고차항 계수는 이다. 어떻게 될까요? 이 써주시고 에다가
사 엑스
이제 거기서 부호를 잘 결정하셔야 되겠죠. 더하기일까요? 빼기일까요? 더하기? 더하기. 얘네들 더한 다음에 부호를 바꾸니까 더하기 사 엑스. 그리고 뒤에는
마이너스 이십
는 영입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럴 때가 더, 더 뭐라고 하냐? 파워풀하다고 할까? 막강하다고 할까? 삼 더하기 루트 이, 삼 마이너스 루트 이. 이럴 때가 더 좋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전개하려면 힘들어요. 그러니까 바로 가는 거예요. 이 차항 계수는 오로 갑시다. 오가 있고요. 식을 세울 거예요. x제곱 하고요.
마이너스
왜 마이너스 육 엑스?
칠.
플러스 칠은 영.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지. 아시겠죠? 이 차는 이런데 삼 차는 어떻게 되느냐. 지금 삼 차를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삼 차는요. 세근이 식을 세워라 했는데 첫째는 알파, 둘째는 베타, 셋째는 감마래요. 그럼 무조건 첫 번째는 이렇게 세워도 돼요. 맨 앞에 최, 최고차항 계수는 모른다. x마, 근, x마, 근, x마, 근은 영. 이렇게.
근데 요거를 전개하잖아요? 전개, 요거 전개. 전개한 식을 바로 가는 걸 난 강추하거든요. 바로 가야 돼요, 이것도요. 이 다음에 또 전개하려면 여러분 이 곱셈 공식도 기억이 안 나요. 이 곱셈 공식도 기억 안 난단 말이야. 그럼 바로 뭐가 있었냐? 여러분 x 플러스 알파, x 플러스 베타, x 플러스 감마식 전개하는 거 알았죠? x 삼 승 하고요. x제곱 쓰고요. x 쓰고요. 숫자 써요. 여기 뭐 쓸까요?
B 플러스 B 플러스
아, 한 개짜리 합. 어, 팔 아파. 여기는요?
C
두 개짜리. 여기는요? 세 개짜리. 자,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잖아. 또 헷갈릴 것 같아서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. 난 너무 자세히 해주는 것 같아. 자, 요게 나왔어요. 요거를 전개하셔야 되거든요. 얘랑 똑같아요. x 삼 승, 그리고 x제곱, 그리고 x, 그리고 상수예요. 써볼게요. 여기는 뭐 써야 돼요?
알파
어, 근데 이걸 그대로 한 거거든요? 이거 그대로 쓴 거잖아요.
마이너스 알파
이렇게 써주셔야 돼요. 옆에 있는 게스트 있죠? 고정 말고, 고정 패널 말고 게스트 패널. 그대로 써주시는 겁니다. 여기는요, 두 개씩 곱해요. 얘랑 얘랑 곱해요. 그럼 뭐가 될까요? 얘랑 얘랑 곱해.
알파 베타
플러스가 되고요. 여긴 다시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아니에요. 마이너스 붙이지 않아요. 여기서는. 왜냐? 얘네 둘 곱하고 얘네 둘 곱하고 얘네 둘 곱하니까 다 플러스가 되잖아. 여기는 뭘까요? 세 개 곱하면
마이너스
마이너스가 되죠? 자, 그러면 결론은 뭐냐? 여기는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뽑을 거예요. 이 마이너스 뽑혀서 얘가 뭐가 될까요?
마이너스
네, 마이너스입니다. 이 마이너스 되고 뽑힐게요. 또 쓰기 힘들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마이너스가 뽑혔어요. 얘도요. 마이너스를 뽑으시면 됩니다. 바깥으로 그냥 뽑은 거죠, 이렇게. 그럼 결론 식이 나온 거지. 요 식을 여기다 적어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삼 차식을 세우면 되느냐 하면은 우리가 아까 번갈아 세웠던 것처럼 이차 방정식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? 여러분 뿔, 마, 뿔 이거였었거든요. 그것처럼 삼 차식도 얘네를 근으로 가질 때는 얘네를 근으로 갖는 식을 세울 거야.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. 엑스 삼 승 쓰고 왠지 모자랄 것 같네요. 밑으로 써야겠네요. 엑스 삼 승 쓰고요. 그리고 엑스제곱이 있을 거고요. x가 있을 거고요. 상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알파, 베타, 감마면요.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어요. 한 개짜리. 여기는 두 개짜리. 그대로 플러스가 돼요.
마이너스가 붙어요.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겁니다. 그리고 맨 앞에 삼차항 계수는 몰라요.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플러스, 마이너스, 플러스, 마이너스예요. 세 식이 나오면, 세 근이 나오면. 그래서 요거 알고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을까?
네.
라는 거. 포인트 잡아주세요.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마이너스입니다. 여기는 플러스예요. 그 식 나와 있죠. 거기 네모에. 형광펜으로 좀 표시 좀 해주세요. 여기 세 개 알파, 베타, 감마가 나왔을 때 걔네들을 어떻게 요리해서 넣느냐? 한 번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를 넣어주지만 부호를 잘 봐라. 마이너스, 플러스, 마이너스다. 마이너스를 붙이고 한 개의 합, 플러스 붙이고 두 개의 합, 마이너스 붙이고 세 개의 값을 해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바로 구할 거예요. 그러면 연습을 해볼게요. 일, 이, 삼이야. 쉽다. 일, 이, 삼. 요거를 세 근으로 갖고 있는 삼 차식을 세우래. 맨 앞에 개수는 오래. 뭐 이런 거는 오 써주고 촤! 물론 오하고 엑스 일, 엑스 일, 엑스 삼 됩니다. 그거 말고요. 바로 가는 거예요. 그럼 엑스 삼승에다가 엑스제곱의 계수가 얼마일까요? 육인데 그냥 육일까요? 마이너스 육일까요?
마이너스
음. 자, 마이너스 붙이고 합이고요. 플러스 붙이고 x고요. 마이너스 붙이고 세 개짜리예요. 이렇게 할 건데 여긴 누가 들어가냐면요. 얘네들의 합이에요. 그저 합인 거죠. 그러니까 육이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마이너스는 바깥에 있고요. 언니들, 여기는 누가 들어가야 돼요? 일 곱하기 이, 일 곱하기 삼, 이 곱하기 삼이거든요. 얼마예요?
육,
십일?
십일.
자, 여기는요. 세 개의 곱이에요. 육 들어가면 되겠죠. 이렇게 식을 완성하는 거라고. 이해될까요? 나는 바로 오길 바랍니다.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고요. 마이너스가 붙어요. 그럼 어떤 사람은 여기에 마이너스가 생기면요? 그러면 플러스가 되는 거지. 하여튼간 여기는 무조건 한 개짜리 합이야. 한 개짜리 합. 여기는 두 개씩 곱해가지고 두 개씩 곱해가지고 나오는 두 개의 합. 여기는 세 개짜리. 그런데 부호는 항상 풀마 풀마라는 걸 명심하세요. 거기다 집어넣는 거예요. 아시겠죠?